친구들 안녕! 오늘 해볼 것은 따단딴 따단 바로 롤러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 잘 못하는 친구는 이걸 사용하면 좋아. 이거의 이름은 킥보드. 킥보드를 타고 그냥 속도는 안 줄여도 돼. 얘가 잡아줘. 중심도 얘가 잡아줘. 근데 만약 브레이크 하면 바로 이 롤러스케이트 뒤에 얘가 멈춰. 그러면 한번 하러 가볼까? Go go go! 친구들 다 잘하지? 근데 많이 못하는 친구들은 연습해서 해봐도 돼. 왜냐면 비 올 때는 물웅덩이에 빠지면은 얘가 미끄러워서 정지가 잘 안 돼. 친구들, 좋은 날에 하, 할 때는, 좋은 날에는 나와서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지금은 이렇게 물웅덩이 오고 있어. 그래서 나는 오늘 촬영이 많이 짧을 거야. 다들 이해해줘.
이야, 비 오는 날의 스케이트네.
네.
미래의 피겨 꿈나무 맞나요?
네.
와, 좋아요. 그러면 속도를 내서 한번 달려볼까요?
지금 빗방울이 많아서 잘 안 될 거야.
음. 어, 그래도 용기를 내보세요. <laughs> 물웅덩이에 빠져서 지금 턴했어요?
네.
이야, 이거 왼쪽 오른쪽 턴하기도 쉽지 않네요.
네. 쉽지 않아요.
와, 이 쉽지 않은 이 어려운 거를 갖다가 지금 혼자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네요. 다음번엔 아주 쌩쌩 달리는 영상으로 친구들을 만나야겠다. 그치?
네.
자, 이상 미래의 피겨 꿈나무 누구였다고요?
이서진입니다.
네, 그럼 모두
오늘 영상은 이쪽에서 끝나겠습니다.
안녕. 모두들 좋은 날 되세요.
맞아요.
바이바이.
끝!